자, 양배추 분말을 해서 집에 분쇄기에 분쇄, 분쇄를 해가지고 이렇게 걸러요. 어제 밤새 말렸던 거예요. 밤새 건조기에 말려서 이렇게 분쇄를 해서 어, 이렇게 걸러 가지고요. 덜 갈아진 거는 다시 한번 돌릴 거예요. 자, 양배추 어, 이게 통으로는 여섯 통인데 요거 나왔어요. 요거 이제 어, 요구르트, 음식, 칼국수, 수제비 여러 번 반복을 했지만 거기에다가 들어갈 거예요. 여러분들 이렇게 분말을 하시면 저장도 오래가고 이렇게 어, 양은 이렇게 소규모로 해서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정이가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영상 따라쟁이 따라쟁이 해보라고 이렇게 영상을 남겨요. 요새 양배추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고. 쌀 때 여러분들 이렇게 분말들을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. 활용들 해보세요. 사랑합니다.